네, 안녕하세요. 주코치입니다. 오늘은 7월 25일 금요일 아침 방송이고요. 자, 오늘 알아볼 종목들, 특히 폭등할 리튬 배터리 이 주식과 오늘 상승할 세 가지 기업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리튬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제가 7월 초부터 가격이 반등하고 있으니까 잘 보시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7월 4일 영상입니다. 제가 이 하이드로 리튬을 바닥에서부터 잡아드렸었죠. 자, 하이드로 리튬의 주가를 보시면 7월 4일의 자리가 어디였냐면 바로 이 자리였어요. 그쵸? 단기적인 눌림 이후에 지금 폭등을 해주면서 1,400원에서 2,800원이 됐습니다. 거의 이제 보름만이죠. 보름만. 이런 식으로 리튬의 가격이 또 회복이 되면서 관련 2차전지 기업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주 월요일도 그랬어요. 7월 21일 포스코 엠텍을 말씀을 드리면서 포스코 엠텍의 주가가 월요일 이후에 화요일, 수요일 이런 식으로 급증했죠. 제가 15,500원까지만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후에 윗꼬리가 계속 나오고 있는 자리예요. 그쵸? 그리고 화요일에는 22일 화요일에는 제가 중앙첨단 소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자, 중앙첨단 소재를 보시면 이게 주가가 이번에 또 급등했어요. 24일 목요일에 얼마나 상승했습니까? 29% 상한가가 나오면서 2차전지 종목들은 지금 굉장히 회복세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시청하시는 분들도 그럴 겁니다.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2차전지 종목들에게 굉장히 지금 애를 먹고 있는데 신규로도 좋고 추가 매수로도 좋은 타이밍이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번에 기회가 왔기 때문에 오늘 특별한 종목들 알아보도록 하겠고, 자, 우선은 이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체크포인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AI 액션 플랜이 발표가 됐죠. 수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딥러닝의 데이터 센터의 딥러닝의 한계치가 깨졌다라는 겁니다. 우선은 민간 기업들이 AI를 가동할 때 특정치의 전력이 소모가 되면은 이걸 가지고 얘네들이 뭘 하고 있는가 이제 연방정부에서 감시를 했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절차 규제가 좀 완화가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민간 기업들은 훨씬 더 데이터 센터 가동하기가 수월해졌어요. 눈치 안 보고 돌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른 악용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관련 AI 기술 빠르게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뭐 보안주라든지 소프트웨어, 그리고 관련 전력기기 이쪽 인프라 지금부터 가속화될 거예요. 그래서 관련주들 알아보도록 하겠고, 자, 그리고 LNG 벙커링 선이 내년부터는 굉장히 좀 부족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LNG 선박 기업들 잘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리튬 가격, 그쵸? 리튬 가격이 지금 반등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지금 딱 저항선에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안 올라오더라도 눌림목이 생길 때 또 참고를 해봐야 하는 그런 순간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금요일이기 때문에 보수적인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 오늘은 어떤 종목을 담아두시면서 이후에 뭐 다음 주나 8월 달에 큰 수익을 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끝까지 보시면서 어떤 종목 사야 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자, 여기서 잠깐 우리 감사한 시청자분들 대상으로 제가 선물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활동하고 있는 주식또바기가 벌써 11만 명, 그리고 주코치의 매매 전략이 3만 8천 명으로 도합 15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유튜버가 됐는데요. 자, 전부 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시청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혼자면은 절대로 불가능했고요. 우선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극적인 시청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과 그리고 감사한 마음에 준비한 선물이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무료로 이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뭐냐면요, 영상 말고도 장중에 제가 투자자분들 도와드릴 수 있게 주식 공부방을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특별히 시청자분들이라면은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모두 다 무료로 입장시켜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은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우선은 제가 직접 분석을 하기도 하고요. 실시간으로 수급을 보면서 실전 매매 관점으로 종목을 공유하고 있다 보니까 공부뿐만 아니라 실제 수익까지 내볼 수 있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는 무려 12,200분이 들어와 계시고요. 방제는 주코치의 오늘의 대장주입니다. 그쵸? 최신 정보와 개연성이 있는 대장주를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이고 가능성이 높은 주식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뭐 매일매일 구독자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실제로 도움이 되니까 나가지 않고 계속 이용을 하고 계신 거겠죠. 자, 오늘도 그렇습니다. 7월 24일, 자, 목요일 우선은 장 초반에 말씀드린 종목 중에서 9시 15분에 한택을 공유를 해드렸어요. 한택을 공유해드렸을 때 주가가 9.7%였습니다. 지금 한택의 주가를 보시면 장중에 14%까지 갔고 종가는 12%로 마무리가 됐죠. 9%에서 꽤나 오른 모습이에요. 자, 분봉 보시면은 9시 29분이 가장 고점인데 종가 때 다시 한번 돌파 시도가 들어왔죠. 추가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9시 16분에는 한화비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화비전 주가 6%에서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이후에 한화비전의 주가를 보시면요. 장 끝날 때까지 강세가 나왔는데 종가로 9.3% 상승이 나왔죠. 한화비전도 움직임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한화오션도 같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9시 18분에 공유를 해드렸고 한화오션 4.5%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한화오션의 가격을 보시면 지금 장중 고가는 7%, 종가는 5.7%예요. 이런 식으로 조선주들도 움직임이 나쁘지 않죠. 자, 그리고 9시 42분쯤에는 제가 리튬주들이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면서 중앙첨단 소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6%에서 공유를 해드렸고 시간이 9시 42분이라고 했죠. 중앙첨단 소재를 보시면은 오늘 장중에 상한가가 나왔어요. 9시 42분쯤에 주가를 확인을 해보면요. 9시 42분이 요때입니다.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을 때 이제 저항선을 터치하고 내려왔을 때 곧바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쵸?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상한가까지 터치하고 그 다음에 윗꼬리가 조금 나오는 모습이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종목들도 굉장히 좋겠지만 이제 주식시장이라는 게 역시나 실시간으로 변동성에 대응을 해야 가장 높은 수익률이 나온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제 실시간으로 어떤 종목이 대장주인지 발굴해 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빠르게 수익이 날 수가 있을 겁니다. 직접 보셨다시피 올라간 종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번 참고를 해 보시길 바라겠고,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100% 다 올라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저도 말씀드리고 이후에 떨어지는 종목이 있죠. 자, 하지만 제가 이런 종목들을 선정을 하거나 정보들을 엄선을 할 때 시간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분들 혼자 투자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나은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우선은 주변에 혹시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내가 주는 종목이 100% 올라간다, 뭐 1,000만 원을 주면은 1억으로 불려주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놈들이 있다면요, 사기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뭐 확정된 수익률 무조건 벌어주겠다, 또는 10배 불려주겠다라는 식으로 하면 사실상 주식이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확정된 수익률이라는 게 말이 안 돼요. 그래서 좀 조심하시고 그런 전화가 온다면요, 끊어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은 저희 방에서는 그쵸, 오늘의 대장주 실시간으로 어떤 이슈에서 수급이 많이 이제 쏠릴지 이런 대장주를 찾아서 매매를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좋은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매 순간마다 대장주를 찾아서 하나씩 매매를 하다 보면요, 수익률이 점차 점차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계좌가 이렇게 좀 바뀌어 있는 모습을 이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실전 매매 관점으로 대장주를 발굴해 드릴 거기 때문에 이제 입장을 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당연히 누구든지 입장 가능합니다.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이라면은, 감사한 시청자분들이라면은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니까 입장해 보시고요. 당연히 지금 제 영상 처음 보신 여러분들도 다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한번 입장을 해보세요. 자, 지금부터 입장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굉장히 간단한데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어떻게 입장하냐? 바로 지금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자, 제 영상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쵸? 쭉 내려보면은 고정 댓글에 시청자 감사 이벤트, 주코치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있을 거예요. 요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클릭 몇 번만 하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예, 주코치 오늘의 대장주, 그쵸, 무료 공부방 입장 안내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입장하시면 되고요. 자, 30초 내로 끝나는 간단한 설문조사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구독자입니다. 체크, 주식 경력 얼마입니다. 그리고 나는 어떠한 추가를 투자합니다. 이런 식으로 설문조사 간단하게 하시면 입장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제가 이렇게 설문조사를 하는 이유가 이제 유튜브로 소통을 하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투자를 하고 있는지 알 방법이 없어서 설문조사를 선택을 하게 됐고, 다양한 컨텐츠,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작성을 부탁드리는 설문조사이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참여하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충 했다면은 마지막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작성하시면 끝이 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의 성함이 유재석이라면요, 유재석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안내 받으실 주식공부방 안내 받으실 핸드폰 번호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010 예를 들어서 땡땡땡땡 땡땡땡땡이라고 하면요, 입장 안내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게 핸드폰 번호가 틀리면은 안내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틀리지 않기 위해서 오기재를 방지하고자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 다시 재확인하겠습니다. 틀리지 않게 제대로 했는지 재확인하겠습니다. 자, 내가 여기서 틀리지 않았다. 그러면 이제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자, 제출을 눌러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쵸? 이벤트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주코치의 무료 주식 공부방 링크가 하나 뜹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은 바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번호만 제대로 적었다면은 아까 보셨던 주식 공부방 입장할 수 있으니까 클릭 후에 이렇게 입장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열기 버튼이 하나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열기를 클릭하면은 제가 운영하는 이 주식 공부방 그대로 이제 연동이 되니까 입장을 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우선은 제가 종목을 말씀해 드릴 때 별 5개까지 드리고 있어요. 별 3개부터 5개까지 드리고 있고, 우선은 이제 최근에 나간 별 5개 종목 같은 경우는 BHI가 있는데요. BHI 별 5개로 말씀드렸을 때가 이제 4월 달입니다. 4월 달. 꽤나 전이죠. 그래서 놓치면 안 되는 종목들은 언제가 됐던 간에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4월 11일에 말씀드렸을 때의 가격이 별 5개입니다. 그렇죠? 17,000원이었어요. V자 반등이 시작됐을 때였고, 이후에 BHI의 주가를 보시면은 지금 4만원을 또 찍었고요. 최근에 가장 고점은 48,000원이에요. 그러니까 17,000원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요 자리. 4월 11일이니까 그렇죠. 여기에서 말씀드렸고 이후에 단기간에 정말로 빠르게 올랐습니다. 자, 그리고 별 4개로 말씀드린 게 LG 이제 CNS가 있는데, LG CNS도 별 4개로 드렸을 때가 딱 한 달 전이었습니다.
6월 12일 한 달 전에 말씀드렸고 별 4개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이때 가격은 59,000원이었어요. 자, LG CNS의 가격을 보시면 최근에 6월 23일에 10만원을 찍었죠. 말씀을 드렸을 때 6월 12일의 자리는 여기 바닥 자리였습니다. 이후에 연속으로 봉이 양봉이 나오면서 단숨에 급등을 해버렸어요. 이런 종목들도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종목들 말씀을 드리니까 이렇게 공부방에서 도움을 받아가시고, 어차피 뭐 무료니까 영상뿐만 아니라 입장하시면서 투자하시는데 한켠에 켜두시고 이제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당연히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전부 다 무료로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한번 입장하시면서 도움 받아가시고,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정 댓글을 보시면요, 클릭 몇 번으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클릭하시고 입장해 보시고, 혹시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 방에는 뭐 좋은 정보가 있더라, 좋은 종목들 알려주더라 라고 하시면서 공유해 주시면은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공부방 위에 링크가 하나가 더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대장주 레포트 영상 링크입니다. 자, 클릭을 해볼게요. 이거는 매월 매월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까를, 그러니까 그 달의 대장주를 레포트로 이제 작성을 해두고 요걸 가지고 이제 영상으로 이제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이에요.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에게만 공유해드리는 일부 공개 영상이라는 거죠. 저희가 7월에 가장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자, 이번에 분석한 종목 같은 경우는 같이 활동하고 있는 우리 조매니저님께서 촬영을 해주셨고, 자, 목표 수익률은 무려 61%로 전망을 하고 있는 대장주입니다. 자, 보시면 매수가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분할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손절가까지 전부 다 나와 있는, 매매하실 때 더 디테일한 전략을 세울 수 있는 레포트 영상이에요. 상승하는 이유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3분짜리 짧은 영상이니까 간단히 보시고 7월에 비중 높이시면서 투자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공부방뿐만 아니라 7월에 대장주 one pick 레포트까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제 링크 클릭하시면서 도움받아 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정말로 많은 주식 영상들을 보셨을 거예요. 요즘에는 시장이 불장이다 보니까 새로운 유튜버들이 정말로 많이 생깁니다. 그러나 우려가 되는 건 유튜브라는 건 누구든지 영상을 올릴 수 있어요. 즉 진짜 주식을 잘하는 사람인지 일반인인지 검열하기가 힘들다라는 점이 단점이라는 거죠. 우선 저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협회에서 공식으로 이제 인정을 받았었던 이제 전문 인력이었습니다. 저의 이름이 이렇게 있고요. 어떤 자격이 있었냐면요.
펀드 투자를 권유할 수 있고 증권 투자를 권유할 수 있고 파생 상품도 권유할 수 있고 다 자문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전문적인 자격이 있다라는 걸 이제 금융투자협회에서 인정을 한 전문 인력이었다라는 겁니다. 아무튼 이 제도권 출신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조금이라도 나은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전문 지식을 살려서 좋은 종목들 뽑아서 정보들 뽑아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이제 자, 믿고 잘 따라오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주식 공부방도 제도권 출신인 제가 어떤 식으로 시장을 전망하는지, 어떤 식으로 실전 매매 관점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엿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저의 노하우를 싹 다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보시면서 투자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누구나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서 클릭 몇 번으로 입장하시면은 간단하게 입장되니까 다음 투자하시는데 정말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우선은 네 가지 종목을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네 개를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유일에너테크, 한화오션, SKC, G2파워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일에너테크부터 같이 보도록 할게요. 리튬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유일에너테크의 일봉입니다. 우선은 최근에 변동성이 많이 생겼죠. 리튬 가격의 인상에 따른 그쵸, 급등락이 지금 생겼는데, 우선은 힘이 들어올 때 장대 양봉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는 게 리튬주예요. 시총도 작고 그리고 투심도 강하기 때문에 이러한 급등의 현상이 생깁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최근에 빠졌었던 흐름도 너무나 강했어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한번 저항선에 터치되면은 주가가 어마무시하게 떨어졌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악성 매물들도 정말로 많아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정말로 많이 터지면서 눌림도 어디에서 생겼냐면요. 장기 이평선에서 눌림이 생겼죠. 우선 초록색 선, 이 자리가 121선, 즉 6개월 선입니다. 6개월 선. 6개월 만에 주가가 반등하기 시작했고 지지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장기 평선을 뚫어주면요, 추세가 어느 정도 회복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어요. 이전에는 주가가 올라가다가 이런 회색깔 선에서 저항받고 내려왔잖아요. 못 뚫어졌죠. 못 뚫어버리면은 이후에 저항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빠질 수도 있다라는 것인데, 자, 이번에 장기 평선 회색깔 선을 소화하고 종가로 돌파하기 시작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241선을 돌파하냐 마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즉 2,000원 선에서 1,900 후반대, 2,000원 초반대에서 캔들들이 형성이 되면서 버틴다. 그러면은 반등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1,800원대로 만약에 내려온다면은 이게 물량들이 이제 투매가 나오면서 주가가 다시 급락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800원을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1,800원까지는 우리가 눌림으로 담아갈 수 있으나 이후에는 좀 크게 하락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 두시는 게 좋겠고, 리튬주들이 그래요. 변동성이 좀 강해서 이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자리에서의 반등 확률은 꽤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유일에너테크 같이 봤고요. 자, 목표가는 2,500원까지 보겠습니다. 2,500원 1차, 2,150원 1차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2,500원은 최종, 다시 말씀드릴게요. 2,500원 최종, 2,150원 1차입니다. 자, 유일에너테크 같이 봤고요. 두 번째는 한화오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LNG 대장주가 됐죠. 이제 한화오션은 이제 미국에 있는 필리조선소를 인수를 하면서 미국에서 처음으로 LNG 선박을 건조하게 된, 그쵸? 지금 미국 시장에 먼저 진출한 선점한 조선 대장주입니다. 자, 이번에 넥스트레이드에서 지금 힘을 받고 있는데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중요한 점은 박스권 하단에서 중단, 상단까지 쉬지 않고 짧은 시간 내에 올라갔다라는 것이고, 매도가 강한 이 박스권 상단을 적극적으로 소화했다라는 겁니다. 윗꼬리가 크게 안 나오잖아요. 매도가 강해도 계속 소화를 해버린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수렴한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수렴을 해주면서 급락을 약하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우선은 이전에 박스권 상단에 닿을 때마다 거래량이 많이 터졌었어요. 요때는 넥스트레이드에서 생긴 괴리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로 가면 갈수록 거래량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뒤에 있는 매도세가 약해지고 있다라는 거죠. 매도가 많이 나와야 하는 구간에서. 그러면 지금 매도가 약하구나 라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 돌파가 나오겠죠. 이런 흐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매수 매도 비중을 보면요. 이번에 개인들이 340만이 나갔어요. 340만. 그리고 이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엄청나게 물량이 많이 나왔어요. 금액으로 따지자면요. 개인들이 거의 3천억을 뱉었어요. 3천억. 외국인들이 2,200억을 샀고요. 기관이 750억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물량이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이전에 물려있는 개인들이 전부 다 나가고 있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신고점의 자리는 저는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짧게 봤고요. 한화오션의 목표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1차는 10만원 직전, 딱 10만원 직전까지 보시고, 그리고 최종으로 보실 때는 여러분들이 11만원까지 보셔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화오션 같이 봤고요. 자, 세 번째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SKC입니다. SKC. 자, 기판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유리기판 대장주죠. 자, SKC가 이번에 일봉을 봤을 때 꽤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미국이 우리나라에게 제시한 관세 협상 카드로는 이제 미국 땅에 570조 정도 투자를 해라 라는 이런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 미국의 공장을 짓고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규모를 늘리던가 속도를 올리던가 해야 돼요. 그러면서 미국이 원하는 이 금액을 맞춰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시장에 지금 진출해 있는 반도체 기업들이라든지 이런 유리기판 기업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기대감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주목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이 6개월 이평선이 이제 초록색 선입니다. 초록색 선에 캔들들이 터치가 되면서 저점을 좀 올려주는 자리예요. 변곡점이 시작됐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전에는 6개월 선을 이탈하면서 주가가 급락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회복해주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우선은 거래량이 줄어드는 이 비중이 굉장히 빨라졌을 때 눌림을 올려줬어요. 그러면서 6개월 이평선을 지금 소화를 했으니까 여기를 돌파하면서 크게 상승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리고 매수 매도 비중을 보시면 매도가 이번에 개인들이 많이 나왔고 외국인들과 기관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윗꼬리도 짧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좋은 전망으로 접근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SKC를 주봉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주봉의 자리가 상당히 지금 많이 내려왔어요. 주가가 이렇게 박스권을 이루고 있는데 8만원에서 17만원까지 주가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17만원 가까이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저항이 나와 버려요. 그리고 8만원까지 다시 내려오면은 다시 주가가 반등하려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최근 들어서 박스권 상단을 터치를 많이 했어요. 그만큼 긴 기간의 조정을 마쳤다라고 보여집니다. 터치를 많이 해주면서 물량을 빼준 거죠. 그리고 바닥에서 다시 올라가는 자리이기 때문에 바로 앞에 있는 급락 구간만 소화를 하면은 다시 한번 급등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전망이 또 있습니다. 네, SKC도 잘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목표가는 12만원 1차이고요. 최종은 여러분들이 13만 5천원까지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은 G2파워입니다. ESS 관련주고요. 우선 G2파워의 일봉입니다. G2 아메리카라는 법인으로 인해서 이제 미국 시장에 진출한 기업이기도 한데요. 최근에 거래량이 굉장히 말라가는 자리예요. 하지만 주가는 공격적임을 보여주고 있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는 어떠한 전조 증상이 있다. 거래량이 줄어드는데 주가가 그렇죠. 이렇게 우상향을 만들어주는 올라가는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했죠. 이게 거래량이 마르는데 올라간다라는 것은 매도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보시면은 매도가 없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고 순매수가 많다라는 거죠. 이후에 지금 특히 어제 같은 경우는 주가가 7% 올라가면서 종가가 아주 높이 형성이 됐어요. 그리고 이평선을 돌파했단 말이죠. 거래량 없이 이평선을 돌파할 수 있는 캔들이 만들어졌네. 그렇다면은 지금은 그쵸, 매도가 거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적은 매수만으로도 주가를 크게 올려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충분한 매력적인 그런 포인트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좀 눈여겨볼 만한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12,000원 수준에서 주가가 계속해서 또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줘요. 그쵸? 지금도 그런데 12,000원을 딱 터치하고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번에는 눌림이 아주 위에서 형성이 됐어요.
이 중간 라인 훨씬 위에서 형성이 됐습니다. 그렇죠? 이전에는 눌렸을 때 박스권에서 거의 중단까지 내려오면서 아니면 하단까지 빠졌었는데 지금은 중단 위에서 캔들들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돌파 시도가 나올 거라고 좀 전망을 해요. G2파워도 아주 좋은 흐름들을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잘 보시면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목표가 같이 보겠습니다. 12,000원 최종으로 보시길 바라겠고요. 짧게 보시려면은 여러분들이 10,800원까지만 보셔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18,000원 1차, 12,000원 최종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네 가지 봤고요. 웬만하면은 4분할 하시고 이제 말씀을 드린 이 종목들이 좀 불안하다라고 하시면은 어차피 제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따가 텔레그램에서 실시간 종목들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질적인 도움을 받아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영상 고정 댓글을 보시면은 입장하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요. 간단하게 이제 클릭하시고 입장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했고요. 이제 공지사항 하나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최근에 이런 댓글이 많이 달리고 있습니다. 공부방 신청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주린이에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 혹시 유료방은 따로 운영 안 하시나요? 운영하신다면 가입하고 싶습니다. 라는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어느 정도 금액을 내더라도 따로 리딩 관리를 받고 싶습니다. 유료로 더 좋은 대접을 받고 싶습니다. 사례는 많이 해드릴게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투자자라면은 당연히 이런 니즈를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우선 저희는 특정 회사에 소속이 되지 않은 독립 주식 채널입니다. 소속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점 주의하시고요. 자, 소수정예 멤버가 모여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족 등의 현실적인 한계 문제로 시청자분들을 전부 다 한 분 한 분 도와드릴 수는 없어요. 직접적으로 도움을 드리는 이 케어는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도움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특별 케어 서비스를 국내 유수의 프리미엄 투자 콘텐츠 플랫폼과 제휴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과 파트너십을 맺은 제휴사는 금융위원회에서 정식으로 신고가 된 투자 정보 제공 기업입니다. 평소에 혼자 투자하시면서 힘드신 분들은 저희 제휴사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릴 것이고, 저처럼 매번 앉아가지고 이제 차트를 보고 그리고 뉴스들을 보시는 분들이라서 저보다 더 투자를 잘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저희 제휴사들은 건전한 투자 문화 조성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선물, 비상장 주식, 코인 사설거래소 권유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검색기, 검색식, 자동매매 프로그램 또한 판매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칭 범죄에 특별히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저를 사칭하거나 주코치는 우리 소속이다, 내가 시켜서 하는 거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칭범들이 있다면요.
고정 댓글을 보시면 각종 문의를 할 수 있는 카카오톡방 링크가 있어요. 제휴사, 그쵸? 사칭 정보를 이 카카오톡방에 제보를 해주시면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